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요, 빠, 삐, 빠.
<laughs> 야, 이게 <laughs> 텐션 좋다.
그, 나,
괜찮아?
야, 누나한테 좀 막 그렇게 막 하지 마.
텐션 좋다.
아, 맞아가지고. 누나 말로 하세요. 어, 누나 말로 하세요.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야, 누나한테 이렇게 방어적으로 대하지 마.
아니.
누나 착한 사람이야.
방어를 했는데 뚫고, 뚫고 오더라고. 방어가 안 통해, 누나. 어.
아니, 내가 이거 한 것도 있고 하니까 어차피 여기 와 온 김에 내가 또 운동 전공이니까 운동을 하나 가르쳐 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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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운동? 근데 운동 같은 경우는 내가 또 헬스 대회 나왔던 거 알지? 그 대전 쪽에 네 명 중에 사 등 한 거.
네, 아까,
야, 네 명 중에 하나면
알아 몰라?
네 명 중에 사는 꼴등아.
꼴등이잖아요.
네, 맞아. <laughs> 나갔다는 거 자체가 아름다운 거니까.
네, 아까 누나도 나를 아까 경험해봤겠지만 운동신경이 저는 달라요.
어, 너도 운동신경 좋다.
누나한테 맞았는데 버티잖아.
어.
쓰러지던데.
근데
아, 버티잖아, 누나.
쓰러지는데.
얘는 키가 헬스 해봤자 얘는 키가 헬스 해봤자 멋이 안 나.
아, 저는 운동을 꾸준히 했어요.
아, 그래?
이야, 좋다.
오.
야, 어, 너무 덤빈다.
야,
오, 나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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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빈다, 덤빈다.
옷 좀 갈아입고 오면 안 될까 너?
야,
왜 이거 입고 해야 돼 꼭?
아니, 옷 갈아입으려는데 뭐 찍자 그래가지고.
어. 가자, 운동하자. 누나 lat pulldown 같은 거 가르쳐줄게.
누나가 운동
케이블로.
근데 누나는 왜 헬스 이거
알려준다.
어우.
경력을 이거
야, 선수 생활 거의 십 년 했고.
그럼 나랑 레 그럼 그럼 나랑 레벨 비슷하겠네.
운동선수를?
어, 너랑 비슷할 거야.
어, 어, 아, 그럼 나랑 비슷하겠네.
어, 비슷할
어.
선수
거야, 비슷할 거야.
야, 야,
생활을 십 년?
또 내가 내가 내 내가
선수 생활 십 년이요? 야, 야,
근데 또 제가 또 경력이 뭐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짧고 굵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뭐 길고 오래 하는 사람도 있지만 뭐 짧고 제가 그냥
오.
중국 대회 경험 있잖아.
예.
짧고.
야, 야, 너무하시다.
<laughs>
야, 내, 나 커.
야, 너무하시다.
뭐, 뭐, 뭐부터 나 뭐, 뭐 알려줘?
일단 이거 lat pulldown 하는 거 내가 알려줄게.
Lat pulldown.
음,
와, lat pulldown은 뭐 대박 뭐.
제 등에 악마가 있거든. 악마를 보았다가 나를 보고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거는
맞아? 맞아?
등에 악마가 있으니까.
참.
내가 일단 먼저 시범을 보여줄까?
아, 시범을 보여주고, 아, 팀 유디에스.
누나의 먼저 시범을 보고.
아, 근데 잠시만. 이건 벗어야 돼.
어? 눈, 알몸으로 하면 안 되는데?
아니, 운동할 때 알몸 아니야, 알몸 아니야.
아, 그래. 아,
어, 확실해?
오,
오케이, 오케이.
아 깜짝, 아, 깜짝.
웨이트, 웨이트 트레이닝복.
아, 웨이트 트레이닝 뭐.
어깨가, 잠깐만, 누나, 그러니까 이럴까 아프지. 내가 어깨를, 이 어깨를 내가 꽂아버리니까 아프지.
내가 보여줄게.
어, 나 몸이 좋아.
아니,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봐봐.
오.
와,
어깨 라인.
<laughs>
이렇게 딱 받치고,
응.
어,
네.
딱 잡고,
우와,
야, 잠깐, 어, 봤어?
오.
와, 등, 와, 등 근육.
방금 삼두랑 나뉜 거 봤어?
등 근육 뚱뚱하네.
<laughs>
그대로 내리는 거야, 앞으로.
와,
와우.
가슴 위로.
야, 잠깐만, 야, 장난 아니다.
와우. 오.
야,
야.
야, 진짜네. 삼두 진짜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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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신다.
찐이다, 찐. 오.
와,
오.
야, 호흡 뭐, 촥 보는 거.
다르네, 이게 근육.
오.
<laughs> 니네 뒤에서.
아니, 잘해. 진짜 잘하네.
아니, 왜 이렇게 웃기는 거야?
뭐, 무슨 호흡, 지금 귀멸의 칼날 무슨 호흡 배운 거예요?
<laughs>
근데
나, 나도 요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가지고.
아니 이게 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집중을 한다.
할 수 있을 때.
난 봤어.
그렇지.
이게 나뉘네.
나, 나?
딱 찝는 부분에 집중을 해야 돼.
그렇죠. 또 팀 율리아스 에이스 멤버거든요. 오케이.
확실해?
네, 팀 율리아스 에이스.
얘 일단 못하는 애부터 가고 그 다음 잘하는 애.
그래서 잡고.
아니 일단 자, 자 앉아야지.
아, 아이, 아니 들어가 있어.
안, 안, 앉기부터 해야지.
아니 들어가 있어. 아니 들어가 있어.
다리, 다리 피고.
발을 피고
발 뒤꿈치에, 아니 아니 발 뒤꿈치로 지탱.
뒤를 빵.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발을
아, 이거 이게 뭐야
발
넣고 아저씨야
이게 발을.
넣어야지.
발을 넣고 치라고.
아, 아, 알았어요.
그래, 발 뒤꿈치로 지탱.
아, 지탱
그래 그래 그래.
음.
오케이.
하고 이렇게 하고.
어, 오케이.
그대로 당겨.
어 오케이. 등으로.
그렇지, 여기까지.
오케이. 하나.
어, 좋다.
야, 얘, 얘는 얘는 근데 팔이 아니고 등으로 먹으라니까 팔로.
오,
나 이게 초보자의 가장 실수야. 아까
난 원래 모든 운동이든 전신으로 먹어.
<laughs>
난 약간 그 파워리프팅식이라서.
그럼 이거 열 개만 해볼까?
미국식이다.
어, 어, 벌써 힘든데.
둘, 셋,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오.
어, 어, 잠깐.
넷,
야,
네, 다섯, 오케이.
다섯.
온몸으로. 어, 잠깐 좀만 쉬었다가, 좀만 쉬었다가,
여섯.
뒤에, 뒤에 괜찮아?
좀만 쉬었다가.
먹혀?
네, 먹히고 있어요.
먹어 먹어봐. 먹 먹고 잠깐만 잠깐. 아 잠깐만
진짜 먹혀?
지금 귀, 지금 애슐리예요, 애슐리.
얘. 아 잠깐만 얘 무게를 더 쳐야 될 것 같아.
응? 아니, 아니, 지금 힘들어.
오케이. 더 쳐, 더 쳐, 더 먹어.
괜찮아?
음. 아예 못 먹잖아. 뭐 점심 때 뭐 딴 거 먹었어?
어?
왜 이렇게 못 먹어?
순살 치킨 먹었는데?
왜 이렇게 못 먹어?
아니, 근육이 먹어야 되는데?
순살 치킨.
점심 때 순살치킨을 먹는다고?
이렇게 장갑 고정하고, 오케이.
그렇지.
아, so easy.
벌써 끝이야?
열 개.
아니야, 이번에는 열 개 하는 거 맞는데 이번에는 이걸 좀 잘 하니까 무게를 좀 쳐보자.
열 개 하는 거 아니야?
음.
아, 이 정도는 치지.
아, 잠깐만.
무게 한번 쳐보자.
아니,
난 갑자기 두 배로 올려버린다고?
오, 확 올렸는데요?
방금 열 개 하는 것도 힘들었는데?
아니, 오십인데?
몸무게, 네 몸무게 절반도 안 돼.
아니.
어? 내 몸무게
그래.
네 몸무게 사백, 사백.
절반. 나 백 킬로그램 아니야.
해봐, 해봐. 일단 해보고 얘기해.
해보자, 해보자.
아, 이거 힘들 것 같아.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준비 운동 한번 하고, 이 어깨 스트레칭이 중요하다, 이거.
아니, 잘한다며.
아니, 잘, 잘하는데, 잘하는데, 오늘 좀 무게를 과하게 치면 안 되니까 또 이게.
어. 그럼 조금 빼줄까?
어? 아니, 뭐 됐어.
빼줄까?
아, 뭐 남자가 뭐.
무게 안 빼지. 그러니까 해,
괜찮아?
어?
해줄게, 해줄게.
아.
아니, 있잖아. 선생님 있잖아. 누나 있잖아.
그래.
전문가 있어.
보, 보조해줄게, 보조.
도와줘야 돼. 응.
보조해줄게.
오케이.
오.
다리를, 다리를 펴야지.
다, 다리를 앞으로 빼야지.
그렇지, 받쳐야지, 받쳐야지.
자.
그렇지.
요 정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자, 등으로 먹어봐. 하나, 맛있다.
내려봐, 내려봐. 야, 이거 핸드폰 빠지겠다, 이거 잠깐만.
잠, 아, 잠깐, 잠깐.
일로 와봐.
매달려, 매달, 아니, 매달려봐.
두 칸만 올리자. 하나도 안 뽑아줘. 하나도 안 뽑아줘. 두 칸만 올리자.
자, 등으로 먹어보자. 하나, 자, 하나, 자,
하나도 안 뽑아줘.
안 뽑아진대.
등으로 먹어보자. 어. 자, 하나, 하나, 둘, 셋.
근육 안 뽑아진대.
오케이. 딱 먹어보자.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하나.
오케이.
오,
오.
어, 되잖아.
올릴 때 천천히.
하나, 자,
어.
얼굴로 운동하는데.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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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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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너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운동이 안 돼. 야.
나 지금 땀 나는데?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오, 아니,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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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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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
너 이거 놓는 순간 핸드폰 깨진다. 이거 놓는 순간 핸드폰 깨진다.
아니, 내 거 아이폰 일레븐 프로 잠깐만.
<laughs> 오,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이거 놓는 순간 핸드폰 깨진다.
오, 오, 오.
야, 발 버텨. 버텨. 와, 오!
오, 아, 잠, 아, 잠, 아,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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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살려.
안 돼, 안 돼. 도와줘, 도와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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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잠깐만, 나, 나 핸드폰 좀 빼줘.
아니야, 핸드폰 빼면 안 돼.
오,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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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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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저걸 빼내네.
와, 와.
어? 저걸 빼내네, 저걸 빼내.
아씨.
아니, 야, 이 누나 잠깐만.
아이폰 살았다.
나 광배에 쥐날 뻔했어 방금. 아니 누나, 운동 원래 이런 식으로 했어? 십 년 동안?
아니, 그렇지.
집중을, 트레이닝을,
운동의 효율을. 그렇지.
마,
운동의 효율을.
트레이닝을 위해서
이게 맞아?
봐봐. 핸드폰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든 하잖아.
한 세 개를 더 했어, 근데.
그렇지. 어떻게든 하잖아.
세 개를 더 하긴 했어.
나 내가 운동한 건지도 모르겠어. 매달려 있어가지고 아무 생각이 없어. 절벽에 매달려 있는 줄 알았어.
아, 나는 상호나 끈 줄 알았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근육 써.
어?
써서 매달려 있는 거잖아.
써서?
야, 야, 누나, 누나
응.
누나 핸드폰 해가지고 한 오천 킬로미터에서 한번 해볼래.
사자야. 누나 사자야.
야, 야, 이거 사짜다. 내가 봤을 때, 야, 이 누,
사실.
어.
이 누나한테 배우면은
그러면
어.
근육 파멸 난다, 파멸.
아니지, 근육 제대로 붙지. 그러면 민규도 운동 잘한다고 하니까 한번 봐보자.
아, 전 잘해요. 난 진짜 잘해.
오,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봐보자.
나는 기본적으로,
이거 솔직히 못 들었거든, 얘는.
오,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왜, 왜, 그러니까 뭐, 무슨 질문을 하고 싶은 거야?
너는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할 수 있어?
그냥 난 아예 자세, 자세, 자, 가슴 들고, 그냥 등으로 잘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운동하는 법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오,
오.
야, 오, 야,
오.
야, 좋다.
뒤에서, 어?
그냥 등에 이렇게 잡아주잖아, 그냥.
오.
어우,
올릴 때 천천히, 올릴 때 천천히.
어, 야.
그래서 등에
훅 내렸다가 천천히 올리고, 훅 내렸다가
후, 먹어주잖아. 후,
민규는 무게를 누나 더 쳐야 될 것 같은데, 훨씬?
천천히 올리고. 아니, 일단 이건 이제 기본기 열 개로 한번 해보고.
후.
아, 열 개로?
열 개도 안 했어.
어?
뭐해 너?
아니, 필요가 없지.
아, 너무 가볍다고?
아니, 축구 선수가 뭐, 호날두가 하기 전에 뭐 몸 푸나?
워밍업은 해야지. 워밍업.
아, 다 된 거야, 이 정도면?
바로 올려?
아니, 워밍업 아까 누나한테 맞아가지고.
아, 그건 다 됐다고?
어, 이미 스태미나가 올랐어, 나는 이미. 나 지금 나 누구랑 싸우고 싶어, 그냥.
누나, 얘 무게 좀, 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
올릴까?
너무 가벼워, 얘한테는.
많이 올릴까? 너 솔직히 양심상 얼마까지 칠 수 있어?
근데 지금 사십이거든, 내가 했던 게?
아, 뭐, 모자라지, 여기 다 해도.
다 해도
아, 다 해도 모자라.
어, 모자라지.
모자라다고?
뭐 하고 누나가 매달리면 뭐 그거 해볼 만 하겠다.
오,
아, 그래? 마지막까지 일단 꽂았다.
어, 어, 마지막 끝칸까지 꽂았어, 끝칸.
와, 칠십, 칠십오 킬로그램.
끝칸까지 꽂았다.
자, 칠십오 킬로그램.
와, 칠십오 킬로그램면은,
칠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와,
오케이, 가볍잖아.
자, 다리 고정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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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렸어, 들렸어.
다리를 빼주고.
오케이.
야,
이렇게 가볍죠?
야, 오, 야, 야, 야,
야,
가볍지 않아.
야, 등 펌핑된 거 봐.
어,
와, 좋다, 좋다, 좋다.
어, 얘는 좀 잘 먹네.
자, 나는 그냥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해보자. 오, 하나, 열다섯 개.
오, 와, 힘 진짜 좋다.
둘,
스물다섯 개 하면 안 돼?
야, 잘.
야, 어,
셋,
스물다섯 개 한다고? 오, 좋다, 좋다. 안 도와줘도 돼? 이제 조금씩
넷,
와.
부들부들 거리는데, 얘?
와.
아, 잠깐만, 잠깐만.
다섯.
<laughs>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어.
아, 잠깐만, 나.
너 이거 못하면 핸드폰 깨진다 진짜. 도와주지 마, 도와주지 마,
아, 잠깐만.
와, 악마다, 악마.
도와주지 마. 못하면 핸드폰 깨진다.
오, 오.
여섯,
아니.
어, 이거 진짜, 어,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진짜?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이거 무거운 거야, 진짜.
어, 이거 치심이 엄청 무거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머리, 머리 털 아, 머리, 뭐.
머리를 잡아야겠어, 머리를 잡아야겠어.
어,
안 돼, 안 돼. 이거, 오!
오, 아니,
이렇게 머리 쏜다.
<laughs> 너덜너덜해졌어.
야, 내가 봤을 때, 이 누나, 우리 핸드폰 푸시려고 알려준 거야.
아니, 나는, 나는 이걸 보고 있었는데 왜 당했지?
나 선수 십 년 차한테 배운 거 오늘 핸드폰 넣기밖에 없어, 지금.
아, 난 너무 무식한 게 뭔지 알아?
어.
또 누나가 몸 좋다 좋다 하니까 신나가지고 난 그걸 봤는데 신나가지고 그냥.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진짜 좋긴 좋다.
응?
어, 좋긴 좋다.
그럼 또 아니요. <laughs> 또 시키려고. 아, 내가 멍청했어.
민규 한 번 다시 해봐.
방금 이걸 어?
진짜 멋있긴 했어.
아니, 근데 진짜 제대로 먹더라고, 어깨 근육.
너가 잘해.
어.
어? 아니, 네가, 네가 터프해.
너가 잘해. 너가 해. 너가 너가 해.
아, 진짜 어깨랑 등까지 제대로 먹더라고, 진짜로. 한 번만 더 해봐.
저 가? 네?
한 번만 더 해봐.
경찰 신고합니다.
<laughs>
경찰 신고합니다. 그만하세요 이제. 아, 나 등 찢어질 것 같아 진짜. 아, 등 담 걸린 것 같아.
야, 야, 잘생겼다.
내가 봤을 때 누나 선수 십 년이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십 초 하신 것 같아. 이거 운동이 안 나.
아니, 회원들 다 이런 식으로 운동시킨 거 아니야?
핸드폰 넣어놓고.
어, 핸드폰 자, 세 개 더 할게요.
<laughs>
던져놓고 이렇게.
나중에는 이제 통장 서류까지 해가지고 이거 못하면
어, 뭐 이런 거, 요런 데 있잖아요. 요런 거 있으면은 여기다 핸드폰을 넣어놓는 거지, 누나는. 그래가지고 자, 내리면 안 돼요 해가지고 핸드폰 다시 넣어.
아, 못 내리게 개무겁게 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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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원판, 원판 이빨 꽂아가지고.
음, 이런 식으로 운동한 것 같은데.
턱걸이 하면 밑에 딱 가정집 티비 놔두고 이렇게.
내려오면 밟으니까 아, 이 누나, 이 누나 세.
거리두기 운, 어, 거리두기 운동 실천해야 돼.
이 누나 세. 아, 이 누나 세.
네.
어, 생키야, 생키야.
아, 이 누나 세. 갈아입어야 돼.
야, 이제 끝난 거예요?
어, 끝났어.
뭐예요?
니네 핸드폰 놓고 장난친 거야.
그냥 그거 하려고 한 거예요?
어, 그냥 장난치려고 한 거야.
아, 이 누나 싸움 잘해서 뭐라 못하겠네.
싸움 저보다 좀만 더 못했으면 참, 어.
나 아까 와, 내가 와자 왔잖아. 잘해. 아, 진짜 내가 뭐라 말도 못하고 진짜 이거.
오늘만 참겠습니다.
진짜 내가 아는 내가 아는 형한테 진짜 부탁해야겠어.
아니, 형 누구?
그 시스템 아는 형 있거든.
시스템, 아, 성룡 형님?
어, 용이 형한테 좀 어?
<laughs>
누나 좀 잡으라 해야겠어. 같은 격투가로서 안 되겠어 이거.
한번 해볼까?
아, 일단 전 빠지겠습니다. 야, 현웅, 현웅 형님한테 다 일릴 거예요. 이점춘 형님이랑. 그리고 모과 형님한테도.
자, 용이 형님 시스템 아.
오, 오, 어, 현란하다, 현란해.
야, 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